나 마지막 거 문제 나는 어리둥절인 줄 알았어.
지금 지금 저희 작가니까
이게 물고기들이 계속 물음표로 이렇게 막 어리버리 하길래 아 이게
어리둥절.
너무
어리둥절.
물고기일 이유가 없잖아 그러면.
그니까.
어, 물, 뭐, 물고기 어.
네.
아, 진짜?
우와.
네, 안녕하세요. 디투
우디.
안녕, 내 이름은 선바.
고탱.
해리입니다.
예.
아?
Oh yeah.
예. 좋습니다.
피자를 또 따내겠다.
저희가 패배 시.
어, 저희가 패배하면 저희 저희가 저희가 사겠습니다.
치킨. 다 못 맞추면?
저희 중에 한 명을 골라서.
아, 그래?
그러죠.
어때?
한 명 한 명?
한 명?
오, 좋다 좋다.
그럽시다. 좋습니다.
몰아주기.
저희 중에 한 명을 골라서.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번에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아니, 별로 안 어려워. 셋! 하나, 둘, 셋, 넷,
조용한데?
어, 그러니까요. 지금 생각을 좀 오래 했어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땡!
어렵다 이거.
아, 어려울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아우 씨.
와, 어렵다 이거 어렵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땡!
아 이거 그림을 안
괜찮아, 이번엔 선바가 했어.
넘기세요.
맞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땡!
어, 디테일한데요?
이게?
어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넷,
우디 믿는다.
아, 오케이 오케이.
다섯, 여섯, 아홉, 열, 땡!
어, 어, 어.
됐어 됐어.
아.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와, 이거.
와 과연
어려워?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나 아무런 감도 오지 않는데? 힌트 하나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떤 카테고리 같은 거라도?
카테고리 음식입니다.
음식?
네.
한마디 해도 되나요?
그렇죠.
<laughs> 해봐요.
예?
잠깐만!
해도 돼요?
상당한 힌트를 요구합니다.
어, 어.
이게 한마디 해도 되나요? 해도 돼요?
한번 해요.
이게 주사위가 아니에요.
이거 제한 시간 있나요?
별.
아니, 없어요. <laughs>
되게 되게 근데 착하시다.
그러니까 저희 무슨 말 하든 막지 않으세요.
원래 음.
진짜, 진짜 다 알려줘.
진짜 걷어주고
이거 이거는 그림이
이거는 이거는
야, 좀, 이 정도 맞춰라 좀.
없어도 어 그래? 정답은?
네, 정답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진짜 너무 표정 안 좋아. <laughs> 너무 조졌어?
카라멜 마키아토였습니다.
카라멜
카라멜 마키아토.
저게 카라멜이었어요.
카라멜 카라멜.
아이스 얼음인 줄 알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했지.
아, 그럴 수가 있어.
그럴 법해.
저는 그냥 카라멜 꽈기라고 그린 줄 알고 꽈를 한 건데.
나 잘못했다.
잘했어요.
괜찮습니다.
잘했어요.
괜찮아.
해봅시다. 다음 거.
괜찮아.
저 딱 눈 감 이렇게 딱 보고 이렇게 딱 하는 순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글자 쓰면 안 돼요. 알았죠?
네네.
네.
볼게.
네.
아, 씨.
일, 이, 삼, 사,
할 수 있다.
오, 잘하는데.
오, 육, 칠,
오, 왜 이렇게 많이 그려?
할 수 있다.
필체에 자신감이 묻어있어.
팔, 구, 십 넘기세요.
아, 글자 쓰면 안 된다 했지?
그리고 내가 방금 얘기했잖아.
방금.
일, 이, 삼, 사,
뭐야?
해리 형 아무것도
칠, 팔, 구,
뭐 딱딱지가 없어?
던, 던진 거 아니야?
십, 땡!
아니 그게 했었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땡!
오 nice nice nice.
뭐야 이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땡!
What the fuck? 이게 뭐야?
알겠습니까?
야.
눈의 광 회전. 알 것 같습니다.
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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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렇게 그렸죠.
정답은?
조금만 더 생각해볼게요.
아 근데 카라멜 마키아토가 너무 어려워.
괜찮아, 괜찮아.
질러봅니다. 정답은 맥 딜리버리.
예!
볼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땡!
내가 마무리구나. 떨린다. 좋아, 좋아, 좋아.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보여 안 보여. 아 이거 아닌데?
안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땡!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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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넘기세요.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땡!
이번 건 쉬울 것 같다.
해리 형 약간 발상이 다르시네.
하나, 둘, 셋,
어 꺼졌다 이거.
어, 어쩔 수 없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안 돼? 어, 다, 다, 다 잘 그렸네.
이게 원래 마지막까지 보통 그릴 게 없어.
열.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어.
What the fuck is this?
<laughs>
What the fuck is this?
아이고.
어, 아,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아, 또 안 했네.
나는
일단 얘 나야. 얘 나고 선바 선바고 이 겨털 뽑는 거잖아.
어. 어. 어.
이게, 이게 왁싱일지, 아니면 겨털 뽑기일지, 아니면 뭐 겨털 수치기일지.
오. 아, 근데
뭘까요? 근데 이, 이 더러운 야구방망이 뭐야?
나는
누가 그렸어?
이거 뭐예요?
확대 확대 확대하는 것 같은데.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디투 형이 그렸죠?
<laughs>
갑니다.
할까?
유튜브로 생각해.
겨털 수치기. 겨털 수치기.
와 진짜 와, 와 진짜 미쳤다.
예! 예!
숟가위였어, 숟가위.
아, 숟가위구나.
와.
난 아무리 봐도 그래도 방망이야.
아니 어떻게 겨털 수치기로 딱 나오지 진짜.
자, 하겠습니다.
시작!
엄청나 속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잘 그려. 거침없는데
어, 긴장돼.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초 다 쓰고 있어.
땡!
괜찮을 것 같아.
넘기세요.
고프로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아.
도대체 <laughs> 아, 어 그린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우리 팀을 믿는다.
땡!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뭐야? 왜 내?
뭐야, 아무것도 안 그려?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땡! 넘기세요.
아, 긴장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글자 쓰고 있어.
땡!
오.
오. 이게 뭐야? 이건 뭐지, 얘네는?
자, 아, 그걸로 하면 됩니다. 정답은 다른 생각 안 하고 그것만 그걸로 하면 됩니다.
난 사실 보자마자 알았어요.
아, 정말요?
아, 근데 아닌가?
아니 아니 그걸로 하면 됩니다.
그거 한다?
그걸로 하면 됩니다.
간지럼?
맞아
맞았어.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와!
뭐야, 나 빼고 다 맞췄어.
시작!
아우 씨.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땡! 넘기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어, 거침없어, 거침없어.
땡!
이야!
넘기세요. 일, 이, 삼, 사,
또 지금 이 아니야? 어, 그리고 있어.
저를 저를 믿으세요.
오, 육, 칠, 팔, 구, 십. 땡!
어.
일, 이.
저 아직 안
아, 알겠어, 알겠어.
맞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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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췄다.
이거 맞출 수 있어. 이거 해리 형이 거.
내가 그릴 거 없을 것 같아, 왠지.
그냥 넘겨, 그럼.
띠띠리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구, 십.
진짜 안 그려?
땡!
화장실도 해?
아?
일!
뭐 아무것도 안 그려.
아니야, 그럼?
빠밤 빠밤.
뭐 카지노 같은데 근데 이게 뭘까? 이게 뭐지?
막
아,
나 저거 좀 잘 그릴 거야.
저게 뭐예요?
그걸 할 걸. 아,
강원랜드.
와!
뭐 다들 어떻게 맞춰 이거?
그러면 한 문제 더 해서 디투한테
와!
오,
해자 부활.
회생의 기회.
회생의 기회.
오, 회생의 기회.
와!
오,
와, 피디님! 와, 피디님!
아, 나 또 틀리면 어떡해.
그러면은 네가 사.
그래, 그러면 내가 살게.
쉬, 쉬운 거 해주세요.
아니 막 너무 쉬운 거면은 디투 상처 사과 이런 거 하면 사과 사과.
아, 솔직히 카라멜 마키아토는 너무 어려워. 아니, 카라멜 마키아토 너무 구체적이야.
카페 모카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아이스 아메리카노 정도였어요. 딱 저의 트라우마 극복기였어요.
축하합니다.
오케이. 그럼 또 피자 또 먹나요?
네, 피자 먹읍시다.
맛있겠다.
와.
아, 대박이다.
자, 짠합시다.
잘 먹겠습니다.
Cheers.
예.
맛있게
예.
짠을 마키아토를 위하여.
드세요. <laughs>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피자를 먹겠습니다. 안녕. 뚜루뚜뚜뚜뚜뚜루루.
웃소.